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소식을 전하는 KK사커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를 신나게 합니다. 황인범 선수의 인기는 계속해서 뜨겁습니다. 프랑스 리그앙의 상위권 구단인 모나코와 니스가 그에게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르비아 매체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이 두 클럽은 700만 유로 우리 돈 약 100억 원의 이적료를 제안했으나 츠르베나 즈베즈다는 1000만 유로 한화 약 150억 원 이하로는 그를 보낼 생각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구단이 황인범 선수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나코는 2023-2024 시즌 리그앙에서 2위를 차지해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게 되며 니스는 5위를 차지해 유로파리그 티켓을 확보했습니다. 두 팀 모두 유럽 대항전에서 좋은 성적을 목표로 하고 있어 황인범 선수의 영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황인범 선수는 이번 시즌 즈베즈다로 이적해 첫 시즌 만에 팀의 주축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는 34경기에서 6골과 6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리그 우승과 세르비아컵 우승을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유럽 여러 리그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프리미어리그의 울버햄프턴 원더러스와 크리스털 팰리스, 스페인의 레알 베티스, 독일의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 등도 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뛰어난 경기력과 팀에 대한 기여도가 유럽 전역에서 인정을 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황인범 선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그의 뛰어난 시야와 패스 능력입니다. 그는 중원에서 경기를 조율하며 팀의 공격을 이끄는 역할을 탁월하게 수행합니다. 또한 그의 정확한 패스와 창의적인 플레이는 팀 동료들에게 많은 득점 기회를 제공하며 이는 그의 높은 어시스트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는 뛰어난 위치 선정과 판단력으로 경기를 읽는 능력이 뛰어나며 이는 수비 상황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그의 활동량과 성실한 플레이 스타일은 팀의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즈베즈다는 황인범 선수의 활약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보내는 것을 원치 않지만 여러 구단의 제안과 황인범 선수의 유럽 5대 리그로의 이적 열망 때문에 이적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세르비아 매체 스포르탈은 즈베즈다가 많은 제안을 받고 있으며 그중 하나가 수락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황인범 선수의 이적이 현실화된다면 그는 다음 시즌 새로운 팀에서 활약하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즈베즈다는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는 데 있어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황인범 선수는 세르비아 리그에서 보여준 뛰어난 활약을 바탕으로 여러 유럽 리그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그의 이적이 어떻게 성사될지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이상 KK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